하나님의 평강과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늘 함께 하십니다. 묵상 말씀은 시편 삼십팔 편입니다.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랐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편 삼십팔 편 머리에 제목이 달려 있습니다. 다윗의 기념하는 시, 기념 예배에서 읊는 다윗의 시. 히브리어 원문은 기념을 자카르, 기억하다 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어떤 것을 기억하기 위해 다윗이 이 시편을 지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엇을 기념하려 한 걸까요? 보통 기념한다 하면 생일, 결혼기념일, 광복절, 독립기념일과 같이 좋은 일을 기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도자는 자신에게 가장 힘들었던 고난의 시절을 기념합니다. 그는 고난의 시절을 십 절, 십일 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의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내 사랑하는 사람들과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이 표현은 기도자가 육체적, 정신적, 영적 기력이 모두 바닥나고 모든 것이 자기를 향하여 등을 돌려 처절하게 홀로 버려진 절망의 상태에 있음을 암시합니다. 헤어날 길 없는 깊고 캄캄한 우물구덩이 안에 홀로 갇혀버린 모습입니다. 기억하고 싶지 않은 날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들키고 싶지 않은, 숨기고 싶은 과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의식적으로 기념하다니 왜 그랬을까요? 생각만 해도 소름 돋는 과거에는 슬프고 외롭고 상처받아 부서진 자아가 살고 있습니다. 상처받아 깨지고 모난 모든 것들은 날카로운 칼날이 됩니다. 베일까, 베이면 피가 나고 아플까 두렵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의 자아와 마주하길 꺼리고 회피합니다. 그렇게 자아는 가려지고 덮어집니다. 사람들은 상처받은 자아가 자신에게 있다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있다는 것을 무시한 채 안 그런 척 하며 살아갑니다. 가면을 하나쯤은 쓰고 살아갑니다. 자아의 상처가 여럿일수록 그만큼 가면의 수도 늘어납니다. 속고 속이며 자기 자신도 자신을 모른 채 살아갑니다. 자아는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나와 실제 나가 일치하지 않으면 발작을 일으키고 별거 아닌 일로 인간관계를 틀어버리기도 합니다. 의견 차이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하지 보호 본능을 발동한 상처받은 두 자아가 서로 충돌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임을 알지 못합니다. 사람의 내면 깊숙이 살아있는 자아를 인정하면 인간관계란 참으로 살얼음 빙판을 걷듯 해야 하는 조심스러운 것입니다. 내 안에 상처받은 자아가 살고 있음을 알고 자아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인정하고 억압하거나 홀대하지 않고 보듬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제서야 자신의 연약함을 받아들여 비로소 약한 데서 온전하여지는 은혜로 나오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그랬지요.
그는 자신 안에 두 개의 법이 서로 대치하여 한 법이 자신을 죄의 법 아래로 사로잡아 끌어당기는 것을 깨닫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바울의 상처받고 부서진 자아를 보듬어 주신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시편 삼십팔 편의 기도자 다윗도 복 있는 사람입니다. 다윗에게서 배울 점은 자신이 살벌한 망가진 인간관계의 탓을 남에게 돌리지 않고 자신의 내면에 숨어 살아있는 상처받은 자아 때문이라며 정직하고 용기 있게 받아들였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다윗도 남을 악인으로 부르며 탓을 돌리기도 했습니다만 결국 그 원인을 자기에게서 찾았습니다. 그는 상처받은 자아를 죄라는 이름으로 대신했습니다. 사 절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십팔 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그는 상처받은 자아를 위해 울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상처받은 자아와 상처받은 자아가 초래한 자신을 대적하는 결과들을 하나님 앞에 가져갔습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을 간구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는 자아가 만들어 놓은 쇠창살에 갇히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깊고 어두운 구덩이에서 영원히 갇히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기 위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상처받고 깨진 자아를 정직하게 내어놓고 마주하는 시간을 solitude, 고독이라고 합니다. 고독은 자아가 하나님의 진찰과 치유를 받는 은혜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과 홀로 독대하는 고독의 시간이 자주 있기를 바랍니다. 이 고독의 시간에 연약한 자신의 자아를 찬찬히 마주해 인정해주고 예수님께서 그러셨듯 보듬어 주길 바랍니다. 이것이 내적 치유이며 내 안에 심겨진 하나님의 형상은 연약함을 받아들이는 내적 치유의 과정을 거듭하며 조금씩 조금씩 회복됩니다.
이것이 기독교인의 영성이며 신앙이란 나무의 뿌리는 여기까지 깊이 깊이 계속해서 뻗어 내려야 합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기도자 다윗은 왜 자신의 험, 가장 험난했던 고난의 시절을 기념하려 했던 걸까? 그 이유는 가장 험난했던 고난의 시절이 자신의 부서진 자아가 돌봄을 받고 치유를 받았던 하나님의 은혜의 계절임을 깨달았던 겁니다. 이 계절을 지나는 동안 그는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받아들임으로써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공감하며 함께 애통해 할 줄 아는 긍휼한 영혼의 상처받은 치유자로 거듭났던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겁니다. 이것이 영적인 안목으로만 보이는 가장 험난했던 시절을 기념하는 기도자의 마음입니다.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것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입니다. 주의 노하심으로 책망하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징계하며 주의 화살이 찌르고 주의 손이 심히 누르며 주의 진노로 살과 뼈에 성한 곳이 없다. 기도자는 자아가 하나님께 벌을 받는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를 두고 이게 어떻게 하나님의 돌보심이냐 반문할지 모릅니다. 과연 하나님은 진노의 하나님, 분노의 하나님이신 걸까요? 이것은 신앙의 큰 장애물이 됩니다. 진노와 분노와 형벌이 두려워하는 신앙생활은 강박이요, 감사 없이 마지못해 하는 거짓 형식에 지나지 않습니다. 요즘 세상에 누가 그런 신을 믿겠으며 섣불리 그렇게 해석해서도 안 될 일입니다. 기도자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다른 시편에서 볼 수 있듯이 그의 마음 중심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대한 믿음이 견고했기 때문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고난이 너무도 견디기 힘들어 그렇게 느끼고 탄원, 탄원했을 뿐 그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끝까지 붙들었습니다. 그러기에 다시 돌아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기도했습니다. 신앙, 믿음이란 이렇게 한 방, 한 방향으로의 오래된 순종입니다.
어떤 환경에서나 무슨 일이 있어도 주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언제나 함께 하심을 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과, 주님과 마주하는 고독의 시간으로 저를 인도하여 주소서. 그곳에서 오직 주님만이 저의 부서지고 모난 자아를 깨끗이 씻겨주시고 온전히 치유해 주실 줄 믿습니다. 고통받는 이웃을 앞에 두고 나 자신을 모른 채 내 경험, 내 주장, 내 의견만 들이대는 결과가 되지 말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또 먼저 제 자신이 주님의 사랑으로 치유받은 영혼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